안녕하세요. 네이머 클로딩을 만들고 있는 정문호라고 합니다. 지금부터 어라운드 쇼룸에서 네이머 클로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저희가 한 건물에 두 브랜드가 어, 위치하고 있다 보니까 두 가지의 컨셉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입구에서부터 그 컨셉을 좀 명확하게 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어, 특히 지하 일 층 네이머클로딩 쇼룸 같은 경우에는 빈티지함과 좀 현대적인 요소들을 섞기 위해서 빈티지 가구들이나 아크릴 선반을 사용해가지고 조금 접목을 시켰고, 좋아했던 영화 포스터들을 오브제로 활용을 했습니다. 일 층 스티븐 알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정제되고 깔끔한 스티븐 알란의 느낌을 최대한 보여줄 수 있는 설계를 해봤습니다. 어, 네이머 클로딩에서 빠질 수 없는 제품이 데님 제품인 것 같아요. 전남 나주에 있는 염색 장인을 찾아가서 염색을 하면서 하나의 컬러가 다채로운 스타일을 보여줄 수 있다는 게 매력적이어서 십구 년도에는 컬렉션 전체를 인디고 테마를 녹인 적이 있었어요. 블루에서 시작해서 이제 더 푸르다라는 단어, bluer 라고 표현을 해서 더 짙은 무언가를 표현하는 브랜드의 단어라고 생각해 주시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. 매장에서 나와서 샛길을 통해서 걸어가면 이 분도 안 되는 거리에 수박 빈티지라는 빈티지 숍이 있습니다. 어, 네이머 클로딩도 빈티지 의류에서 영감을 많이 받다 보니까 수박 빈티지를 자주 방문해서 옷을 보는 편이고요. 일 층에는 포토북 카페, 이 층은 포토갤러리로 전시 공간까지 함께 운영하는 룩 인사이드라는 카페가 있는데요. 사진 관련된 서적도 많아서 구경하면서 커피 한잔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스티븐 알란이랑 네이머 클로딩이라는 브랜드를 온전히 느낄 수 있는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옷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스태프분들이랑 편하게 얘기를 하는 공간이었으면 좋겠고, 많은 관심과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